오직 예수님, 오늘도 복된 주일을 맞이하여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하고 또 영상을 통하여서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심령과 삶 속에 그리스도 은혜와 평강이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저는 요한복음 14장 15절로 21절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의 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누구나 복받기 좋아하시죠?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어떠한 복을 허락해 주신가 말씀을 통하여 함께 은혜를 받고 우리도 그러한 복을 받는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13장 이하로 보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기 전에 예수님과 여러 가지 제자들과 함께 얘기를 나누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나누는 그러한 내용 중에서 14장 1절 2절에 보면은 너희들이 갈 처소를 내가 미리 예비하러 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돌아가셔서 천국을 먼저 가 계시겠다. 그래서 너희들을 거할 처소를 예비하러 먼저 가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도 말씀하시고 다시 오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내용 가운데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을 허락해 주십니까? 누군가를 사랑하면은 그 마음에 참 표현할 수 없는 그러한 마음가짐이 일어나지 않아요. 특히나 청년들이 남자와 여자가 서로 사랑했을 때는 불꽃을 튀기죠. 그래서 부모님이 반대하더라도 서로 사랑을 이어가는 것이 사랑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랑을 의미하는 것은 그러한 에로스적인 사랑이 아니라 아가페적인 사랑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여서 예배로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그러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겠는가? 오늘 본문 15절 말씀에 보니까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5절 본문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것이죠. 자, 사랑하는 사람은 그 사랑하는 사람들의 말을 따르려고 애를 쓰죠. 부모를 존경하고 부모님을 사랑하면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또 사랑하는 상대의 말은 어떻게 해서든지 들어주려고 애를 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서는 예수님이 주시는 계명을 지키는 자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는 것이다. 계명은 명령이고 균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라야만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구약 성경의 신명기서 6장 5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데, 신약 성경에서는 마태복음 22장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것은 강령이다. 그러니까 두 계명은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말씀하여 주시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당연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직접 요한복음 19장에서 17절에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만 영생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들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일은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자, 생명에 들어간다는 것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죠. 영생을 얻는 것이죠. 그러니까 영생의 조건이 무엇이냐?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그 계명을 지키되 아주 지극히 작은 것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5장 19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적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계시록에서도 요한계시록 14장 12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님의 믿음을 지키는 자가 구원받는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아멘. 우리가 자주 불렀던 찬송가 449장 1절 가사에도 이런 가사가 있죠. 시작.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순종하는 자 늘 함께해 주시고 안위해 주시고 은혜 풍성해 주시고 주가 사랑해 주신다. 아멘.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계명을 지키는 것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자, 옛날에 수나라 임금께서 신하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그러니까 열댓 명 되겠죠. 그 신하들에게 망태기 하나씩을 다 주면서 저 우물의 물을 길러서 가져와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신하들이 쑥덕쑥덕합니다. 어떻게 망태기에다가 물을 담아가지고 가져올 수 있겠는가? 이것은 사람의 생각으로 도저히 이성적인 생각은 맞지 않는 것이다 라고 해서 다 가버렸지만은 그 중에 한 신하만은 그래도 임금님의 명령이니까 나는 순종해야 된다. 그리고 우물에 가서 두레박을 떠서 계속 망태기에 붓습니다. 그러더니 점심때가 되고 해가 뉘엿뉘엿하니까 두레박을 넣으니까는 이제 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우물에. 그래서 이렇게 내다보니까 뭐가 반짝반짝해요. 그래서 그것을 보니까 순금이에요. 그것을 가져다가 임금한테 제가 물을 길다 보니까 이것이 나왔습니다 라고 임금한테 드리니까 그것은 네 것이다. 순종하는 자에게 주려고 내가 예비해 놓은 것이다. 자, 우리가 임금에게 순종해도 이러한 쾌거를 얻는데 살아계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을 허락해 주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는 먼저 어떠해야 되느냐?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은 변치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문자를 보냅니다. 보내드리죠. 하나님의 말씀은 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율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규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법도입니다. 라고 계속 제가 보내드리는데 말씀을 문자를 받았을 때 아멘 한번 해갖고 보내줘도 괜찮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어떠한 복을 허락해 주시냐? 성령을 주셔서 성령께서 늘 함께하게 해주시는다. 우리 본문 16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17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은 삼위 중에 한 분이시죠. 그러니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하늘로 승천하시지만은 너희를 보살펴 주시고 보혜사 성령님이 주셔서 너희들과 함께 해주시겠다. 이게 성령의 임재를 체험케 해주시겠다는 그러한 복을 허락해 주신다. 어떤 자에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그런다. 보혜사의 뜻은 바로 중재자, 돕는 자, 변호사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는 그러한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성령의 역할은 어떤 역할을 해주시냐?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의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을 생각나게 해주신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해주신다. 아멘. 나이가 들면은 뇌가 퇴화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억력이 좀 깜빡깜빡하죠. 그렇지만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임하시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해주시고 우리의 모든 길을 예비하시고 가르쳐 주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은 <coughs> 예수님을 증언할 수 있는 담대함을 주신다는 얘기예요. 우리 요한복음 15장 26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낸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아멘. 예수님을 증언하게 해주신다. 또 요한복음 16장 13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장래일을 알려주신대요. 시작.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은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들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찬송가 184장 1절의 가사에도 보니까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시작. 불길 같은 주성령 간구하는 우리에게 지금 강림하셔서 영광 보여주셔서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우리 성령님을 임재케 해주신다. 어떤 자를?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를. 성령님이 임재해 주신다면 우리 죄악에서 멀어질 뿐만 아니라 오직 주님의 거룩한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허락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서울을 갈 일이 자주 없지만은 모처럼 서울을 가려면은 KTX 시간표를 먼저 알죠. 시간표를 보고 표를 예약을 하고 그 시간에 맞는 KTX를 타야만 서울의 목적지인 서울에 가죠.
우리가 진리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알고 끝난 것이 아니라 그것을 그 내용이 어떤 것이라는 걸 내가 인지하고 KTX를 타야만 목적지에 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대로 행할 수 있게 하는 것은 진리의 영이시는 성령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머리로 많이 아, 내가 주일 성수해야 돼. 아, 내가 십일조 드려야 돼. 내가 감사해야 돼. 머리로만 알고 하는 것이 끝나버린 것이 아니라 우리는 행동으로 옮기게 하는 것이 이게 성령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힘들고 어렵지만은 우리가 성령님을 모시고 살아간다면 세상의 모든 죄악과 유혹으로부터 넉넉히 이겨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의 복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바로 계명을 지켜야 될 뿐만 아니라 계명을 지킨다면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성령님과 함께하는 놀라운 복을 허락해 주신다. 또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어떤 복을 허락해 주시느냐? 영원히 천국 가는 영생의 복을 허락해 주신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되어 영생의 복을 누리는 것이 예수 믿는 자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본문 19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아멘. 그러니까 세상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은 다시 예수님을 볼 기회가 없을 것이다. 그런데 너희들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다시 나를 보겠고 또 예수님이 영원토록 살아계신 것처럼 너희들도 영원토록 살아있겠습니다. 영생의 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 예수님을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예수님을 다시 보지 못할 것이다. 즉 천국에 가지 못할 거라는 얘기입니다. 요한복음 12장 45절에 보면은 예수님을 보는 자는 하나님도 볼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작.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을 그 당시에 보는 자는 예수님을 보내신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도 볼 것이다. 우리가 가야 될 천국은 성삼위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천사가 있는 곳입니다. 그곳에 우리가 가야 되는 것이 천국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계시록 20장 4절로 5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을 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1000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아멘. 천국에 갈 자하고 가지 못할 자하고 분명히 구별했는데 천국은 예수님만 말로만 내가 믿는다고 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을 증언하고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하고 우상 숭배하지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은 영원히 살아서 예수님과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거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멋집니까? 찬송가 240장 1절에 보면 주가 맡긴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의 손을 붙잡고 기쁨으로 주의 얼굴 배우리. 상상해 보세요. 이 세상 살 때는 아픈 데도 있고 근심 걱정도 있고 염려도 있고 그렇지만 그 천국에서는 바로 기쁨으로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그분을 뵐 것을 고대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까 영상을 통해서 콤벨트라는 그 한 사람은 그 수용소에 있는 죄수들을 어떻게 쓰면 죽게 만들어서 만드는 그러한 일을 담당했던 의사였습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한 사람이 복음을 전해주니까 그 복음을 받아들여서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그때부터 죽어가는 죄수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수술을 했더니 당국에서 그걸 알아서 사형 선고를 당하고 맙니다. 그런데 그 죽어가는 죄수 수술한 사람이 노벨 문학상을 받은 솔제니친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였을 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 간에 나 연약한 나를 통하여 그 사람이 위대하게 인류에 쓰임받을 수 있는 인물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내 자녀가 될 수도 있고 손자가 될 수도 있고 이웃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또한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내가 전하는 그 복음을 통하여 받아들인다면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계명을 지키고 그로 말미암아 날마다 순간순간 매시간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성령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또한 영원한 생명인 영생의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의 복이 어떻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험난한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성령님의 임재를 체험해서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영원한 생명인 천국을 소유하는 영생의 복을 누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